안녕하십니까? 라오스에 살면서 매일매일 이곳의 소식을, 생활정보, 여행정보, 외로운 사람들을 구하기 위한 정보, 비즈니스 정보를 전하면서 살아가는 Mr. rang 히트맨입니다. 영상을 보기 시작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을 제게 주시면 저와 라미와 새가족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하하, 기습 점거 왔어요. 아, 뉴스 보고 계셨군요. 뉴스 보고 계셨고 이걸 하나 갖다 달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침향이에요. 좋은 거 아시고 먼저 얘기를 하세요. 어디 방 좀 볼까요? 어떻게 첫날 밤이 비엔티엔이 어떻게 잠이 잘 와요?
네, 잘 잤습니다.
날씨는 어떤 것 같아요?
날씨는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습도 없죠, 습도.
한국 날씨랑 비슷한 것 같아요.
습도가 없고. 좋아. 식사해야지, 식사. 식사해야지, 식사. ກິນເຂົ້າຫຼືຍັງ? ກິນເຂົ້າຫຼືຍັງ? ກິນແລ້ວ. 아, 식사도 하셨답니다. 예, 사생활 보호법에 의해서 얼굴은 나가지가 않습니다. 뉴스 보고 계셨군요. 이게 보름 20일 한 달 푹 쉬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바깥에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깥에 베란다에서 나왔어요. 제가 지금 베란다 이거 넓죠? 나왔더니 풀장도 보이고. 저렇게 풀장 있으면 저 집이 풀빌라인가요? 풀빌라 아니에요. <laughs> 풀빌라는 프라이버시가 보장되고 개인 풀, 내가 방에서 혼자 쓰는 풀, 그리고 바다랑 더 연결이 확 돼버리면 그게 풀빌라 오리지널 개념입니다. 아, 여기 또 사원도 보이고요. 하늘 오늘 비가 그쳤습니다. 이 망고나무도 있고요. 마당마다 망고나무들이 있어요. 그러니 망고 많이 드실 수 있죠. 오세요들, 다들 오세요. 고민만 하지 마시고. 아유, 간식도 이렇게 사다 보셨구만. 빠다 코코나. 자, 쭉 보시는 겁니다, 지금. 네. 이상 기습 방문을 마치겠습니다. 네, 라오스에 처음 오셔서 이제 렌트를 하거나 운전을 하시게 될 일이 있으면 라오스 사람들은 좌회전 할 때나 또는 로타리에서 끼어 들어올 때 그 차가 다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급하지 않기 때문에. 앞에 차가 불법 유턴하고요. 갑자기 정차해도 크락션 울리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 앞에 가는 차량이 깜빡이 없이 갑자기 방향을 전환하거나 갑자기 불법 유턴을 감행합니다. 깜빡이 없이. 그때 추돌 사고가 나면 경찰한테 신고를 하고 보험회사에 접보를 시켜도 경찰과 보험회사 나오는 시간도 있지만 경찰이 나오면 가해자나 피해자나 모두 경찰서에 차가 가서 양쪽 측이 전부 경찰 사용료를 내야 되고요. 그 사고가 마무리될 때까지 차량은 경찰서 유치장 안에 영치가 돼요. 주차비까지 물어가면서. 그래서 그냥 빨리 대화해서 현장에서 큰 사고가 아니면 해결하는 게 좋고요. 지금 건너편에 모터사이클들이 오고 있어요. 가장 위험했던 거 제가 느끼기에 치앙마이에서도 제가 한 두 번 그렇게 사고를 냈어요. 한국에서 20년 이상 운전해도 접촉사고 한 번 없던 제가 왜 사고가 났었냐 하면, 제가 이렇게 가다가 이제 처음에 왔을 때 길을 몰라요. 대부분 처음 오신 분들이 길을 모르니까 여긴가? 저긴가? 머뭇머뭇 하다가 깜빡이 없이 갑자기 정차를 하고 세우거나 또는 갑자기 변경을 해버렸을 때 깜빡이 없이 그 다음에 좌우 미러와 차 안에 있는 백미러를 보지 않고 갑자기 정차했을 때 뒤에 와서 모터사이클이 쿵 하고 박는 사고가 많이 났습니다. 지금 라오스도 그런 사고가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길을 찾아가시다가 길을 모르시고 또는 지나쳐서 저 멀리 가서 몇백 미터 가서 유턴을 하고 오시게 된다 하시더라도 그대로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갑자기 여기서 지금 저처럼 깜빡이를 이렇게 넣고 깜빡이를 넣고 갑자기 서게 되면 조금은 깜빡등을 켰으니 뒤에 모터사이클 바짝 붙어서 오던 사람이 피하겠죠. 근데 대부분 급하니까 그냥 차선 변경하고 세우거나 급정지했을 때 뒤에 와서 펑 하고 부딪히는 사고가 많이 납니다. 오늘부터 제가 말투를 공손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구독자님이 영상 내용 좋고 리얼리티 free talk 참 좋은데요. 저도 처음 들었을 때는 Mr. rang 히트맨님의 그 말투가 남을 가르치거나 너무 자기 주장이 강하게 피력된 음성과 억양과 톤과 그냥 이야기하듯이 그랬어요 저랬어요 하는 게 사실 조금은 불쾌했는데 듣다 보니까 중독성이 있어서 지금은 매일 보게 됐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부터는 제가 뭐 아나운서처럼 지금 비엔티엔 시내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좌우측에 전후방에 많은 차들이 오고 가는 라오스의 동파란 거리입니다. 뭐 이렇게는 안 하겠지만 이제는 경어와 말끝을 그랬습니다 저랬습니다로 한번 노력을 해보고요. 처음에 들으셨을 때 불쾌하지 않고 건방져 보이지 않고 누구를 가르치는 듯한, 옛날에 젊었을 때 학원에서 관광역사 강사할 때 그 억양을 쓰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가이드 현역 생활할 때 버스 안에서 많은 분들을 이끌어야 되고 리드해야 되고 장악을 해서 투어를 해야 안전사고가 안 나니까 그런 말투를 쓰게 된 것에 대해서 이제는 돌아다보면서 공손한 말투로 <laughs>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라오스 오셔서 처음에 운전하시게 되면 위험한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또한 라오스 경찰들이 한국은 위반한 사람만 잡습니다. 근데 라오스는 경찰들이 도로에 바리케이트를 치고 일방적으로 차를 다 세웁니다. 그리고 요구하는 서류가 한국처럼 면허증 하나만 요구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자동차 원본, 등록증, 검사증, 보험증, 면허증 다 요구를 해서 하나라도 날짜를 어긴 게 있으면 돈을 내셔야 됩니다. 태국은 일제히 세우지 않고 위반했을 때, 신호대기했을 때, 신호 위반했을 때 적발을 해서 면허증만 요구합니다. 근데 국제면허증을 많이 갖고 오세요. 태국도 라오스도 가지고 오십니다. 여기서는 크게 그것을 인정하려는 분위기가 아니고요. 그냥 돈을 주시는 거로 마무리가 됩니다. 국제면허증이 있는데 왜 나를 그냥 보내주지 않는 것입니까? 라는 그것은 라오스나 태국에서 잘 통하지 않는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또 잠시 후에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착한 말투 괜찮습니까?
라오스 도로들은 거의 1차선, 2차선을 교행으로 쓰고 있습니다. 1, 2차선, 그러니까 가는 곳 오는 곳을 한 차선씩만 쓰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량이 늘었을 때는 쭉 늘어서는데 그 사이에 모터사이클들이 또 비집고 들어오는 게 가장 위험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제가 이 사료 파는 곳에 오기 위해서 지나쳤다가 급정거를 하고 깜빡이를 안 켰을 때는 뒤에 와서 쿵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한국과 달리 라오스 분들은 성격이 유해서 앞에서 충돌하거나 사람이 다칠 정도의 위험을 인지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크락션을 눌리거나 창문을 열고 야, 이 개나리 십장생 18세 크레파스 지미 카터 이런 욕을 하지 않습니다. 한국 분들은 가끔 그런 욕을 합니다. 라오스 사람에게 큰 소리로 욕을 하고 얼굴을 벌겋게 흥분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일 수 있습니다. 특히 라오스는 조금 관대하다고 하지만 타일랜드, 태국에서는 절대 금물인 행동이 그런 행동입니다. 그냥 지나쳤다가 차를 되돌려서 미행해서 쫓아오고 밤에 갑자기 린치를 가할 수 있는 게 태국 사람들의 민족성이고 보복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태국에서 가끔 강력범죄들이 한국인을 상대로 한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처음에 오시는 분들이 걸어 다니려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인도가 이렇게 없습니다. 인도를 제가 가고 있는데 앞에 나무가 나타나서 더 이상 걸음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자, 차도로 내려오게 됩니다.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오시는 분들이 자전거를 빌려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전거는 백미러도 후사경도 깜빡이도 없기 때문에 차하고 같이 진행하다가 다치시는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면 모터사이클을 타게 됩니다. 모터사이클, 한국에서 가지고 오신 국제면허증에 모터사이클 면허증이 삽입이 돼 있다 하더라도 이곳 경찰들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돈을 요구합니다. 모터사이클 문화는 우리나라와 이곳과는 많이 차이가 납니다. 한국의 모터사이클은 요즘 배달의 민족이 많아서 많이 이용들 하시지만 일반 우리 한국 국민들이 이곳에 와서 모터사이클을 타고 길을 주행하시다가 보면 위험한 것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데, 첫째로 도로가 푹푹 파여 있는 곳이 많습니다. 모터사이클은 아시다시피 진행하다가 주행하는데 앞 타이어에 자갈만 하나 끼어도 탕 하고 튀고 넘어가는 예가 많습니다. 그리고 라오스는 저녁 7시 이후가 되면 많이 어두워집니다. 전방의 시야가 확보가 되지 않는다는 아주 치명적인 위험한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시면 조금 그래도 여유가 되시면 차를 빌려서 렌트해서, 태국은 우리나라와 반대편 차선을 타고 핸들도, 운전석 핸들도 우리나라와 달리 오른쪽에 있지만 라오스는 우리와 동일하게 왼쪽에 운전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러한 것들만 생각하고 위험을 인식하고 운전을 하신다면 라오스가 그래도 운전하기는 편합니다. 차들이 많지 않기 때문입니다. 도로 사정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태국은 비포장 도로가 없습니다. 라오스는 17개 주에 비엔티엔을 벗어나고 루앙프라방 시내를 벗어나면 비포장 도로가 너무나 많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라오스에 오신 분들이 도로에서 또는 경찰관을 갑자기 만났을 때 당황하지 않는 것, 서류가 무엇이 필요한 것을 말씀드렸고요. 라오스 경찰에게 적발됐을 때는 큰 소리 치거나 화내지 마시고요. 웃으면서 그냥 있는 서류 있는 대로만 챙겨주고, 근데 라오스 경찰들이 또 그 자리에서 돈을 받아가지 않습니다. 꼭 오던 길을 되돌려서 자기가 쫓아왔습니다. 따라오라고 합니다. 초소까지 데리고 갑니다. 꼭 거기에서 현장 벌금을 징수하는 것 잊지 마시고, 보이는 데서 대로변에서 막 돈을 주는 행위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가십시오. 오늘은 그러한 것들을 말씀드렸습니다. 파란 남바 관공서 차가 지나갑니다. 노란 남바 라오스 국민들 차가 지나갑니다. 하얀 남바는 외국 법인 또는 외국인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 정말 공손하게 건전한 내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참, 오늘 아침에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았습니다. 김성수라는 분이었나요? 김생순지? 그 반문화 얘기 좀 그만하면 안 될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영상이 보기 싫으면 보지 마십시오. 채널의 운영자는 제 자신이고 영상은 제가 제작합니다.
그리고 댓글을 1분 만에 삭제를 하셨습니다. 본인도 뭔가 개운치 않으셨다는 내용으로 인지했습니다. 그런 댓글은 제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